40대가 지나면 뼈에서는 칼슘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. 특히 폐경 후 여성은 골다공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. 뼈가 약해지면 한 번 넘어져도 쉽게 골절이 됩니다. 반드시 기억하세요. 이때 중요한 게 바로 비타민D입니다. 비타민D는 칼슘이 뼈에 잘 달라붙도록 도와주는 영양소입니다. 햇볕을 쬐면 생기지만 대부분 부족합니다. 특히 겨울이나 실내 생활이 많으면 더 심합니다. 비타민D가 부족하면 뼈 건강은 물론 면역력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국내 50대 이상 여성의 70%는 비타민D가 부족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내용이 유익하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팁 하나 드릴게요. 매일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햇볕을 쬐세요. 또는 하루 800~1000 IU 비타민D 보충제를 드시면 좋습니다. 골다공증은 나이 들수록 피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. 조기에 대비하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. 구독하시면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